개강한 대학생입니다. 앞으로 15주간 학교를 가려니 벌써 우울해요. 왜냐면 저는 학교에서 아싸거든요. 첫 수업은 졸업하려면 꼭 들어야 하는 필수 교양입니다. 이 수업은 한 학기 내내 팀 프로젝트를 하는 수업인데요. 과연 잘 할 수 있을지 걱정되기도 하네요. 저는 무려 7년째 대학생인데요. 이제 너무 지겨워서 제발 졸업하고 싶어요. 지금은 다시는 오지 않을 대학생 신분을 열심히 즐겨볼게요. 마우스를 새로 샀어요. 케이스가 예뻐서 맘에 들어요. 위글위글의 버티컬 마우스입니다. OT가 꽤나 기네요. 저희 학교는 놀랍게도 OT부터 출석 체크를 해요. 교수님 농담에 웃참도 해주었더니 수업이 끝났어요. 이게 바로 현실 대학생 개강룩입니다. 편의점에서 혼밥을 해요. 저는 대학에 와서 프로 혼밥러가 되었습니다. 이날은 나름 꾸며봤어요. 저도 이렇게 입으면 새내기 같지 않나요? 학교 끝나고 약속이 있어서 예쁘게 입었답니다. 이날은 교수님과의 면담이 있는 날이었어요. 차분하게 입어주었습니다. OT 주간이라 편하게 수업을 들어서 좋았어요. 매일 OT만 하고 집에 가고 싶어요. 교직원 식당에서 밥을 먹어요. 6,000원인데 꽤나 퀄리티가 좋답니다. 그리고 여러 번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밥을 다 먹고 도서관에 왔어요. 개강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도서관에 사람이 정말 많네요. 다들 갓생을 사나 봐요. 공강에는 이렇게 아무데나 누워서 잠을 자기도 해요. 친구 없는 대학생의 현실 브이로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